네, 안녕하세요. 풍사범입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어, 리딩방, 리딩방 여러분, 이번 영상은 어, 리딩 관심 종목에 대한 영상입니다. 일단 뭐 관심 종목이라기보다 오늘은 기본적으로 어, 굉장히 중요한, 그 세계적으로 우리 자산시장의 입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가 있었는데, 일단 그 시장의 컨센서스, 그러니까 시장 예측치에 부합하게 일단은 나왔어요. 나왔는데, 그래서 일단 금리 연준이, 저는 내일인 줄 알았는데, 아, 이상하네. 날짜 알람까지 해놨는데, 뭐 기사를 읽어보니까 이십칠 일, 그 미국 시간 이십칠 일 오후 다섯 시, 네 시 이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시간이 맞는 거죠. 열두 시간 차이가 나니까 얼추. 그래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 발표를 했고, 발표해서 영 점 칠오, 어? 뭐 아직 이런 데 뭐 뉴스가 안 나와. 자, 영 점 칠오 자이언트 스텝을 밟았습니다. 자이언트 스텝을 밟았는데, 시장에서 일단, 어, 선반영이 좀 돼 있었을 줄 알았는데, 그 이미 주가가 워낙 많이 빠졌다 보니까, 이미 많이 빠졌다 보니까, 와, 이거 근데 이렇게 되면 뭐 전고점을 지금 나스닥은 전고점을 왔네. 이거 너무 심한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금리가, 아, 이거 좀 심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 좀 경각심이 가져지긴 하는데, 지금 차트만 봐도, 아, 벌써 double top이야? 아, 아이씨, 나스닥이 한 적당히 해야지, 이 새끼들아. 아, 무슨 벌써 전고점이야. 이상하네.
전방에 큰
아, 심하네요, 심해. 저, 저 이 정도 이렇게, 이렇게 빨리 올라오는 줄 몰랐는데, 미친 나스, 나스닥 미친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비트코인도 좀 미쳤거든요. 그래서 그거, 그 내용에 따라서 인사이트를 좀 보려고 이렇게 했는데, 아, 너무 심하네요. 자산시장이 지금, 야, 오 퍼센트를 넘게, 하, 네 시간 봉이 오 퍼센트를 넘게 쏴버렸네. 근데 비트가 이렇게 따지면 생각보다 약한데? 막 한 십, 나스닥이 사 퍼센트인데 비트가 오 퍼센트? 살짝 약하네요. 그러니까 한, 하여튼 육, 그, 일봉으로는 거의 칠 퍼센트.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조금 참고를 할 만한 내용들이 두 가지, 두세 가지가 있는데, 일단 우리나라 지수도 내일 반등이 크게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 크게 나올 것 같은데, 자, 눈치 보기 장세에서 일단은 코스피부터 보면은 이제 살짝 아래꼬리가 달리면서 그 기대감이 있었는데 아직 박스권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박스권을 뚫어, 코스피가 일단 박스권을 뚫어버릴 거란 말이죠, 내일.
네, 아, 내일이 아니죠. 오늘. 오늘 그래서 갭이 뜨고 밀릴 가능성이 오늘은 일단 적어 보여요. 오늘은 적어 보이고 단기적으로 좀 상-, 상승이 좀 예상되는데, 아, 나스닥 저 나스닥이 저기 double top이 만들어졌다는 게 조금 걱정이네요. 근데 여기서 이제 그거, 그걸 제가 못 봤는데 못 봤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가령 이렇게 됐을 때 지수가 내일 반등이 좀 나올 때 어떤 걸 보셔야 되냐면은 일단 거래량을 보세요. 거래량을 봐서 지금은 오늘 거래량이 거의 최저점이잖아요. 오늘 이렇게 상승이 했는데 굉장히 최저점이었잖아요. 이 상황에서 예전같이 다시 거래량이 올라오면서 반등이 심하게 나온다. 거래, 거기서 중요한 게 가짜 거래량이 아니라 양봉이 떴는데 갭이 뜨고 양봉이 떴는데 거래가 붙었다. 그러면 좀 좋게 봐도 돼요. 엄청 좋게 봐도 되는데 올랐는데 거래량은 줄었어. 아, 이거 진짜 위험합니다. 반대로 위험해요. 막 이렇게 갭이 막 떠가지고 위로 양봉을 쌌는데도 불구하고 거래가 안 붙잖아요. 그러면은 이거 약간 트랩으로 보셔야 돼요. 트랩으로. 그러면 나스닥이 처발리고 나스닥 지수를 지금 캔들, 그 거래량까지 봐야 되는데 지-, 지수만 보면 안 되고 거래량도 나스닥도 거래량을 봐야 되는데, 아, 조금 좀 걱정이 되는 상황이네요. 그 저걸 세부 사항을 못 봐갔어가지고 일단 어쨌든 그런 기존에 가지고 있는 생각을 가지고 가면은 내일, 내일 당장에 괜찮을 것 같으니까 그 종목들도 미국, 미국 종목들도 좀 어마어마하게 올랐어요. 코인베이스는 아까 십삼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좀 눈치 보고 있고, 아, 이거 조금 확실히 double top이니까 다들 조심하네요. 아까는 종목들이 다 미쳐가지고 막 메타는 칠, 팔 퍼센트 올랐고 코인베이스는 막 십삼 퍼센트 뭐 막 이랬거든요. 테슬라는 한 사, 오 퍼센트 그랬었고, 테슬라가 사-, 근데 테슬라가 역시 대장주답게 육 퍼센트 이렇게 좋네요. 음, 그러니까 시장이 약간 안도랠리를 하면서 그 했어요. 근데 그 배경을 보면 일단 지금 금리가 이 점 오가 됐단 말이에요. 이 점 오. 작년만 해도, 아, 작년이 아니죠. 어, 작년 맞죠? 작년 십이월만 해도 영이었는데 이 점 오가 됐어요. 그러니까 금리로만 따지면 지금 지옥 상태야, 지옥 상태. 근데 이렇게 그 종목들이 춤을 추고 있다는 게 좀 따지고 보면은 말이 안 되는 거긴 하죠. 그만큼 그동안 공포 투매로 유월달, 오월달 너무 내렸다 이거죠. 그 전쟁 플러스 하고 이제 전쟁도 약간 휴전 비슷하게 가고 있고, 그러니까 주가는 기본적으로 육 개월 이상 선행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불반등이 나온 게 금리를 영 점 칠오로 올린 그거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약간 고점이다라는 그 신호와 함께 저 뭐야 그 파월 정확하게 지금 다 못 보진 못했는데 이제 김단태 채널에서 올라왔나? 지금 제일 빨리 올려준 게 김단태 채널인데, 어, 안 올라왔네요. 아직. 공포에 질렸다. 이럴 때 항상 사야 되는 거, 항상. 항상 공, 공포에 사야 되는 겁니다. 돈이, 그러니까 돈을 항상 마-, 조금씩은 마련해 놓고 공포에 사면은 그 공포에 샀던 게 반등이 많이 시-, 올라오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이렇게 치환도 할 수 있고 손해를 잘 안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그 반등을 주면 거래량을 잘 보자. 근데 반대로 올라가다가 내, 내리꽂, 윗꼬리 달고 내리꽂으면 일단 종목들 대부분 손절해야 돼요. 손절하거나 아니면 좀 비중을 많이 줄여야 됩니다. 지수가 윗꼬리 달고 쭉 빠진다. 그러면 일단 그 박스권을 극복을 못했다는 소리니까, 어, 정신, 하루, 지금은 흥청망청 지금 파월이 내년 금리 인하를 약간 그 시사하는 뉘앙스를 살짝 풍겼어요. 그, 그 내용이 좀 나오더라고요. 그 찾아보니까. 그러니까 육 개월을 선행하다 보니까 내일, 내년에 금리 인하가 나오면 경기가 침체되지 않고 경기는 그대로 돌아가고 인플레이션은 좀 해결, 전쟁도 해결되면서 인플레이션은 해결되면서 경기는 안, 안 빠가, 안 뿌라, 아, 안 부러지니까 reopening 되면서 이제 코로나를 극복하고 다시 달린다. 약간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시장이 벌써부터. 그런 생각을 하니까 이거 굉장히 그러, 그래갖고 오늘 보면 여행주 이런 것들 엄청 올랐어요. 지금 미국 거 중에서도 어 제가 카니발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그 알람을 카니발 이런 거 해놓거든요. 카니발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어, 아까 오 퍼센트 이상 올랐었는데 역시 카니발은 꼴등주라서 로얄 캐리비안이 일단 일 등주입니다. 그리고 여기 reopening주의 약간 선두주자라고 볼 수 있는 이 레슬링 아저씨는 조금 떨어졌네요. 어, 레슬링은 어제까지 막, 아, 그 엊그, 어제는 아니었구나. 그저께 막 박스권 돌파하고 미쳐 날뛰지만 지 혼자 꼬꾸라지고 있네, 이건 또. 아, 이 미국 주식, 미국, 미국 주식도 쉬운 게 아니네. 차트만 봐서는 졸라 좋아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떨어지면 안 좋죠. 어, 씨, 레슬링 더블유더블유이 왜, 왜 이러냐. 근데 추세가 엄청 좋아요, 더블유더블유이. 이 reopening 관련주 중에서 거의 대장급이 아닌가 싶은 정도로 좋아요. 그래서 줄었을 때 뭐 거래량 줄었으니까 이거 매수 이연봉, 이연봉 떴으니까 매수를 하든가. 하여튼 요런 전체적인 거시적인 이슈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뭐 LG에너지솔루션 같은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중요한 게 우리는 이제 개인이잖아요. 개인 단에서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거냐라는 소리를 항상 하게 된단 말이죠. 이런, 이런 경제학자 같은 소리를 하고 앉았으면은 아 그래서 어쩌다는 거야, 아, 뭘 사라는 거야, 막 그런 소리 하잖아요. 그러면 종목을 보면 일단 엘-, 최근에 이제 반등이 좀 세게 나왔을 것 같은 그런 종목들이죠. 이제 이차전지 엘지 에너지 솔루션을 대장으로 해서 얘가 양매수가 계속 들어오고 있었잖아요. 일단 양매수가 들어왔잖아요, 어제 일단. 그러면 이런 지수 견인을 위해서라도 들어왔던 놈들이 계속 달려요. 보통 이렇게 달립니다. 그러니까 에너지 솔루션이 좀 좋은 퍼포먼스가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해갖고 이쪽에 좀 집중을 해보시고 항상 거래, 거래대금 이런 걸 좀 집중을 해보셔야 됩니다. 거래대금 잘 보세요.
뭐야 이거 거래대금 처음에 팔 조 터졌었어? 아, 이거 어마어마했었네. 상장, 상장 처음에 팔 조가 터졌네. 이 미친놈 아니야 이거? 지 혼자 팔 조, 거래대금 팔 조를 빨아먹었었어? 와, 제가 이걸 못 봤는데, 와, 어마어마하네요. 오늘, 오늘도 이제 그, 그 이슈가 있으면서 그 시-, 뭐야, 기타 법인이나 이런 그 금투가, 그 투신이 던진 거를 외국인하고 연기금이 받아내면서 양매수가 들어오면서 그 불반등을 줬단 말이죠. 그래서 이 추세가 이어가서 이 박스권을 좀 깨러 올라가는지 그걸 잘 지켜보시고 에너지솔루션 같은 거 잘 보세요. 수급주 당, 당장에는 지수가 좋아지면 저런 대형주들 수급주들이 좀 이렇게 상승 랠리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령 뭐 그 시, 지금 실적 좋았던 뭐 현대차, 기아차, 뭐 아니면 이제 애플하고 협력 약간 그 가능성이 있는 엘지부터 해가지고 그 이제 그 이 차 배터리 그 대장주인 막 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원 막 이런데, 어, 에스케이원 이런, 이런 데를 좀 에스케이온 이런 데를 좀 어, 중점적으로 보시면은 어, 대형주들 흐름을 좀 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슈가 비덴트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약 이십 킬로미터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비덴트를 보면 이게 비덴트가 단일가에서 이게 칠 퍼센트 넘게 빠졌어요.
육십 킬로미터 전방에 급커브
시간외에서. 이렇게 빠지면 굉장히 악재거든요. 굉장히 악재인데 이 뉴스를 보면은 이 대표가 무슨 뭐 저기 약간 뭐라고 하더라? 이런, 이런 거요. 이 전환사채 이런 것, 이런 얘기도 있는데 발행 다 했는데 뭐 이거는 약간 저거 안 씁니다. 이거 이 천억대 사기 혐의 삼 년째 재판 막 이래가지고, 근데 이게 경영권 매각인데 이거 별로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이슈로 빠졌어요. 근데 여기서 하나 더 생각해야 되는 게 일단 그 이번에 올라온 재료가 에프티엑스 인수 재료잖아요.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인수 재료.
약 삼백 미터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인수 재료인데 뭐 코-, 그림자 코인 규제, 코인 규제라는 내용이 좀 그 전체적으로 깔려 있긴 한데 코인 규제는 기본적으로 가전은 갈 것 같긴 하지만 코인, 코인 규제 자체가 아주 악재는 아닙니다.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코인이 규제를 되, 규제가 되면 기관 자금 같은 안정 자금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면 조금 시장의 유동성이 더 풍부해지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좀 시장이 약간 건전해진다는 의미에서 코인 규제가 단기간에 악재일 수는 있지만 장기적으로 호재가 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어서 이런 기사는 좀 이렇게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전방에
근데 일단 인수 재료로 올라왔는데 인수 재료가 아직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저렇게 마치 뭐 인수 재료가 끝난 거 마냥 악재가 터진 거 마냥 저렇게 내리는 거, 시간에서 내리는 거는 내일 개파락에서 진작에도 매수를 할 만한데, 왜냐하면 또 차트상으로 보면 차트상으로 보면 이렇게 올라올 때 돈을 많이 썼잖아요.
전방에 회전 교차로입니다. 회전 차량의 약번호요.
얘가 삼천억, 육천억 썼잖아요. 물론 윗꼬리가 좀 달렸지만. 근데 올라올 때 썼단 말이에요. 올라올 때 진짜 많이 썼어. 분봉상으로 봤을 때도 이 올라올 때 돈을 많이 썼단 말이에요. 그 내릴 땐 별로 안 쓰고, 그러니까 많이 다 털어먹지 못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럴 때 봐서 차트상의 이런 관점도 있지만 좀 중요한 점이, 어쨌든 얘네 본질이 코인이잖아요. 코인 관련주잖아요. 빗썸 관련주기도 하고 코인 관련주, 그러니까 거래 뭐야 거래소 관련주잖아요. 근데 거래소가 그, 사, 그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왜 매각했을 때 그 효과가 왜 있냐 그러면은 그 돈을 잘 벌 것 같잖아. 거래소가 돈을 잘 벌 것 같잖아. 그럼 거래소가 돈을 잘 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거래가 많이 일어나야 되고, 거래가 많이 일어나려면은 일단 제일 중요한 게 비트코인의 가격이 올라야 된다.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야 된다. 그러니까 코인 관련주의 가장 큰 호재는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이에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그렇고 저번에도 그렇고 그 코인 관련주들이 그 올렸을 때 중요한 건 이렇게 엄청나게 올랐을 때 뭡니까? 코인이, 비트코인이 뭐 거의 막 팔천만 원 뚫고 막 그래가지고 그, 그 관련주로 해가지고 얘네들이 다 올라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비트코인의 가격이 중요하다. 근데 비트코인이 그 우리가 저기 안 했을 때 육 퍼센트를 쌌다, 칠 퍼센트 쌌다. 그러면 비트코인 육 퍼센트 칠 퍼센트면 엄청 큰 거죠. 그러면 거기에 또 다른 반응을 할 수 있다고. 거기에 따른 반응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럴 때 얘기하는 게 재료가 많다, 그런 얘기들 많이 해요. 인수 재료도 있지만 비트코인의 가격 재료도 있다. 그래서 아마 심플자도 이따가 내용 다루면서 결국엔 비트코인 그 가격, 가격이 어 그 이런 관련주의 호재가 아니냐, 그러니까 제일 중요하지 않냐 이런 얘기 하면서 어 비트코인 가격이 올랐으니까 어 지금 이런 걸 재료 삼아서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어 이 요거 삼 년째 재판 이 악재는 기-, 원래 알고 있던 그 재료인데 그거를 약간 그 개미털기용으로 쓰면서 이렇게 좀 한 것 같다. 막 그런 식의 내용을 다룰 것 같은데 제, 제 관점은 그래요. 그러면 비덴트 같은 경우는 어떻게 반응, 그 하냐면은 이거를 빨리 눈치챈 사람들은 시간에서 저렇게 내리는 거 별로 의미가 없고 거래가 안 터지잖아요. 시간에서 내려봤자 어차피 일부 개인만 어 놀라가지고 막 저거 하지 털지 저거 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놀란 개인들이 내일 막 그 저거 할 수도 있고, 근데 이걸 몰랐던 이 서-, 사람들이 또 막 이런 기사만 보고 자, 기사가 자극적이다 보니까 기사만 보고 비덴트 이제 시초가에 막 개파락 했을 때 공포 어 쫄아가지고 윗꼬리에 물린 사람도 많잖아요. 여기 윗꼬리에 막 물려 있잖아요. 막 마이너스 거의 십몇 프로 와 있잖아요. 그 상황에서 갑자기 개파락 해갖고 떨어져 갖고 막 내 계좌 마이너스 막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되면 막 투매 막, 막 나온단 말이에요. 막 순간적으로.
오, 좆된 거 아니야 하면서 야, 나 큰일 났다 막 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가격 하한가 맞기 전에 빨리 팔아야겠다 막 이러면서 막 파는 사람들이 생겨요. 거래량이 없으면서 막 떨어져. 단기적으로는 그 분봉으로 보면 거래가 엄청 터지는 것처럼 떨어지죠. 근데 일봉으로 보면 요만큼 떨어질 거예요. 요만큼. 진짜 요만큼 터질 거예요. 그런 걸 생각을 해가지고 어, 시초가부터 약간 분할로 한 만 원까지 이렇게 한 삼 분할로 하면은 상당히 진짜 비덴트 같은 경우에는 탄력이 굉장히 좋은 종목이라 위아래로 많이 흔들리다 보니까 이런 재료가 약간 호재와 그 악재가 혼조해 돼 있는 상황에서 시장이 처음에 어떻게 그 시장의 심리가 처음에 어떻게 반영될지 그거에 따라서 매매를 하시는, 그 매매 적용해 보시는 게 어떨까 하는 그런 약간 제안을 드리기 위해서 한번 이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지금 새벽에 이렇게 이슈가 발생되다 보니까 약간 중점적으로 다뤘고, 그 그래서 비덴트 어떻게 하는 거냐 그러면은 이게 내일 그런 식으로 시작한다 그러면 만 천팔백 원 막 이렇게 팔백오십 원 이렇게 시작해요. 그러면 이게 생각외로 비트코인 저같이 생각하는 사람도 꽤 많을 거란 말이에요. 심플자 영상 보고도 아, 그럼 시초가에서 매수 들어가야지. 그러면 투매 물량을 누가 막 받아낸다고. 그 세력이 아니더라도 개인끼리 붙어서라도 그 이길 수가 있어. 개인이 또 나, 그 매수세에 개인이 이길 수 있어. 그렇게 되면은 시초가에서부터 막 말아 올린단 말이에요. 그, 그걸 감안해서 그거 나중에 가서 따라 붙으면 또 이게 그 뭐야 만 원짜리 초반 호가라서 한두 호가에 막 몇 프로씩 막 그 차이가 나다 보니까 일단 시초가에 사고 그러다가 심리적으로 밀리면은 마지노선 여기에요. 여기 일단 아니지, 여기 갭이에요, 갭. 그러니까 한 만 원까지, 그 만 칠백 원 뭐 이 정도까지 해가지고 한 삼 분할로 사면 요 저기 뭐야 이 몸통 라인에서부터 이렇게 사면은 손실을 볼 확률이 매우 적어요. 매우. 왜냐하면 잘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맨날 하는 말인데 맨날 하는 말인데 여기서 여기서 이 시가와 중심가하고 종가는 세력이 만든 의도적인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세력가라고도 볼 수가 있어. 그럼 세력 같은 경우에 이, 이걸 결국에는 운전, 그 주가를 결정하는 게 세력인데 이 세력이 어떻게 할 거냐가 가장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렇게 따졌을 때 세력가가 이 정도라고 형성될 수 있는 일-, 읽은 지표가 나왔다고 생각하면은 이런 갭이 있으면은 그 결국에 또 이 갭을 채우러 내려간다는 약간 그 속설, 갭은 반드시 메워지게 돼 있다. 그러면 이 강력한 지지가 됩니다. 이 갭의 갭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바라보고 좀 매수를 하면은 다시 적어도 짧게는 짧게는 이 상한가 종가에 다시 올라오든가 거의 십 퍼센트 구간 매수 있고요. 그게 아니면 진짜 불방등 줘가지고 한 이, 이, 며칠 안에 이렇게 막 고점 다시 돌파하러 가는 장기 이평선까지 올라가는, 왜 제로가 살아있으니까.
그리고 비트코인이 단기간에 그 약간 그 슈팅을 주면 그거에 따라갈 것 같다. 그래서 비덴트까지 잘 보시자. LG에너지솔루션, 비덴트, 그리고 내일 시장 관심을 쏘, 그 가져갈 성일하이텍 같은 경우가 시장을 다 쓸어가면 이제 여기서 이런 것들, 그리고 피코그램 같이 신규 상장주 이런 것들 추세 붙은 애들이 계속, 그러니까 내일 약간 불, 불장이 예상되면 이제 기존, 기존의 가격 좋은 애들이 이제 가져가겠죠. 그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영상을 짧게 만들려고 했는데 좀 길게 얘기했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